안녕하세요. 파산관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며칠 전에 페이스북에 이게 뜨더라고요. 개인 파산 환가사건 유의사항 일람표 2019년 4월 2일 개정. 그래서 이제 제가 그 페이스북에서 이제 긁어다가 한글로 이미지 파일로 이제 복사한 다음에 PDF로 전환해서 이제 확대해서 지금 방송을 하는 겁니다. 한글 파일을 찾아봤더니 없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이제 2년 전에 아마 이거는 이제 그 일반인들도 필요하지만 일반인들은 그 제가 고안한 면책 진단표 가로 세로 그걸 보고 이제 자가 진단을 하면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조사하는 변호사, 관재인이죠. 관재인, 조사하는 관재인 입장 혹은 관재인을 보조해서 조사하는 보조인 입장에서 트레이닝 시킬 때 이거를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갖고 늘 이거를 붙여놓고 조사할 때 참조하면 뭐 모든 걸 다 머릿속에 넣고 할 수 없잖아요. 수시로 이제 이거를 따로 이렇게 모아놔야지 좀 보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건 일종의 그 보조인, 관재인 내지 보조인 트레이닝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택임대차 보증금을 어떻게, 주택임대차 보증금에서 환가하는 걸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에는 이제 확정일자 신청서라는 거를 잘 활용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임대차 등록 현황은 이제 과거의 저거죠. 확정일자부. 가장 중요한 거는 임대차 확정일자 신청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혹은 임대차 등록 현황이라 그래서 제목은 혼용됩니다만 과거를 조사할 때 이 사람이 분명히 과거에 임대차 보증금이 좀 빵빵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당신 내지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는 임대차 확정일자 신청서 혹은 임대차 등록 현황을 갖고 와라. 예를 들어서 2017년부터 2019년까지 당신 용산 어디 어디에 살았는데 근데 딱 보면 그때 무슨 아파트 살면서 보증금이 배우자 명의로 뭐 1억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추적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제 말을 안 들을 땐 사실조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매 배당표에 보면 소액 임차 보증금 빼먹는 게 있죠. 이번에도 하나 경매가 있는데 너무 깔끔하게 떨어져요. 임차인이 있어요. 2천만 원. 좀 이상하죠. 그쵸? 남이 사는 집에 임차인이 방 하나 얻어서 들어온다는 게 좀 우리나라의 어떤 정서상 안 맞죠. 그쵸? 진짜 뭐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게 이제 경매 내지 파산을 앞두고 몇 달 전에 한 1, 2년 전에 있었으면 이제 그 작업하는 애들한테 이제 협조해서 2천만 원, 그죠? 한 2천만 원 빼먹으려고 작정을 한 거일 수도 있어요. 그 자체가 사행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교통카드 같은 걸 이제 점검을 해서 거기에 실제 실거주하는지. 그 다음에 요즘 인터넷 위성사진 나오죠. 다음이나 특히 다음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추적을 할 수가 있죠. 위성사진으로. 무덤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통상 10년 거주지를 조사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clears throat> 선배님이 이제 사무장으로 왔는데 저하고 이제 한 20년 이상 대학교 때부터 하는 분들이 이제 좀 사정이 있어갖고 직원으로 이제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뭐 일반 서면 쓰면서 적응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뭐 하냐면 이 그 임대 파산 기록 이번에 이제 121기입니다. 다음 주에 선고하는 거 121기, 122기, 33, 25건, 7건, 32건에 대해서 다 출력하고 다운로드 받고 그 다음에 관재인 보고서 초안 입력하고 뭐 조사는 제가 할 겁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러면서 제가 이걸 복사를 해드렸습니다. 파산을 이제 뭐 매뉴얼도 공부하고 파산 신청도 공부하고 중앙법원에 나온 책도 공부를 하지만 <clears throat> 실무에서 일단 실무라는 거는 즉각 투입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뭐 변호사나 뭐 로펌에서 뭐 배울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아요. 당장 일을 처리해야 돼요. 그렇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자기가 이제 내가 만약에 보조인 취업을 했어요. 아니면 관재인 초창기입니다. 아니면 보조인입니다. 그랬을 때 주택임대차 보증금 하면서 가능한 이런 걸 염두에 두고 조사를 하거나 이제 기록을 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면제재산 범위 내에서 은닉은 과감하게 넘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면제재산 초과 은닉은 찾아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증금이 뭉태기로 있다가 사라지면 사용처를 조사해야 됩니다. 편파행위가 아주 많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은닉은 직계가족 은닉도 있지만 방계가족 은닉은 어렵습니다. 직계가족이라는 거는 부모 자식 간입니다. 근데 방계가족은 예를 들어서 뭐 처남, 그죠? 처남댁, 그 다음에 형, 그죠? 사촌형, 그죠? 형수, 뭐 형, 동생, 누나, 여동생. <clears throat> 직계가족에는 전부 방계가족이라 그러죠. 방계가족으로 은닉하면 좀 더 찾기가 어렵습니다. 대표적인 게 여기 있죠.
처남, 올케, 시누이, 처형. 그래서 가족들 선행 파산 개인회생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월세 변경. 반월세라는 거는 옛날에는 우리나라가 순수 전세 제도가 많았죠. 근데 지금은 대부분 반월세라 그래서 전세보증금을 있고 월세가 있는 거죠. 보증금 1억에 150, 그죠? 2억에 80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사실혼 배우자 명의로 돼 있는 게 있고요. 단순 동거한 경우. 그 다음에 이제 가장이혼을 하면서 주택보증, 임차보증금을 이제 옮겨놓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배우자 명의로 보증금을 이제 이혼을 하면서 재산분할을 포기하는 거죠. 이때 이제 휴대전화 기지국 발신 조사를 합니다. 그죠? 이 위장이혼인지 가장이혼인지, 이거는 이제 위장사업에서도 이걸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주택 임차보증금을 대출로 마련한 거가 있죠. 한주금, 한국주택금융공사 대출. 이 한국주택금융공사 대출은 사기꾼들의 먹잇감인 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세자금 대출로 받아놓고 사업자금으로 전용해서, 아니면 채권자, 채무자가 짜고 눈먼 돈으로 인식을 해서, 눈먼 돈은 아니죠. 진짜 어려운 서민들의 어떤 주거 안정을 위해서 정부가 공적자금을 출연해서, 근데 이런 사기꾼들이 수천 건이 일어나는 바람에 이제 부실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질권을 설정하지 않고 사기로 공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처 마찬가지로 편파행위가 있고요. 금융권, 이것과 대비되는 게 이제 금융권 전세자금 대출이죠. 일반 시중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 많이 해주죠. 근데 질권을 설정했느냐 안 설정했느냐에 따라서 아주 환가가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사업 생계자금 전용을 하거나 편파행위가 있을 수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사채 대부업자 대출. 이 사채 대부업자들은 대출을 해주면서 바로 채권 양도를 받죠. 그 다음에 집주인한테 통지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파산 제도의 파산 절차에서 환가도 못합니다. 뭐 자기네들 뭐 준별제권자를 인정해달라 어쩌고 하지만 그냥 너네 거야. 그쵸? 대부업체 거니까 그 얘기 뭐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채무자를 면책해줘도 대부업체에서 채권 양도를 받으면서 대출해줬기 때문에 그거는 파산재단, 채무자의 재산도 아닙니다.
수도권 고액보증금이 이제 돌아가실 때 상속 협의 분할을 많이 합니다. 그랬을 때 아니면 죽기 직전에 옮겨 놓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부인권 행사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관재인은 수도권 고액보증금을 많이 이제 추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현황을 확정일자 신청서라든가 임대차 등록 현황을 통해서 조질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임차보증금도 아까 얘기했죠. 상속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임차보증금, 상속재산 파산에서도 이제 이때는 제가 기재를 안 했지만 최근에 이제 많이 얘기했죠. 상속재산 파산에서 임차보증금을 이제 환가를 해야 되는데, 그걸 과연 압류금지나 면제재산이 적용되느냐, 통설은 적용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이제 배우자라든가 사실혼 배우자가 같이 살고 있을 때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좀 인정을 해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House poor, 유학 poor, rent poor, ad poor. 이 푸어라는 게 뭐냐면 이걸로 인해서 이제 결국 옛날 소유한 집이라 빵빵한 집이 전세로 떨어지고 월세로 떨어지고 최종적으로는 뭐 고시원까지 떨어지는 그런 인생 유전을 겪는 분들이 가끔 있죠. 아까 얘기했던 가장임차 작업, 그렇죠? 아직도 좀 이번에 인천 사건, 인천에 있는 경매 사건인데요. 서울에다가 제출했지만 뭔가 이제 냄새가 나서 한번 유심히 이제 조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성년 후견인, 비성년 후견인, 좀 약간 모자라는 분, 지려 천박자를 이용해서 사기 대출을 받아서 이제 쓴 경우가 있었습니다, 옛날에. 그 다음에 이제 뭐 보이스피싱 사기는 아주 늘 지금 있죠. 그렇죠? 등기 우편물을 체크를 하면은 이제 공탁금 같은 게 있을 수 있는데 요즘은 등기 우편물도 체크를 안 하죠. 아예 그냥 등기 그 파산 채무자에 대한 그 우편물 촉탁 제한을 신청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뭐 그러면 등기나 일반 우편물 오지도 않습니다. 채무자가 자기가 다 받습니다. 다음에 가압류 집행 중 보증금, 집행 종료된 공탁금, 이게 이제 공탁금의 어떤 귀속에 대해서 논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개인 파산 환가 사건에서 유의사항 일람표라서 2019년 4월 2일 날 개정돼서 이거 다시 한번 좀 몇 가지 넣어서 한번 제가 짜볼 기회가 있으면 뭐 언급만 하죠. 뭐 언급만 하면은 일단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서 주택임대차 보증금, 그렇죠? 주택임대차 보증금은 제가 이미 누누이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개인 파산에서 사라지는 환가 사건의 대표적인 게 주택임대차 보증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지금 제가 이 당시에, 그렇죠? 이 당시에 모든 걸 집대성을 해놨지만 2019년부터 지금 2년이 지났잖아요. 오늘까지. 페이스북은 정확하게 이제 알려주죠. 4월 2일날 이게 떴어요. 근데 지금 들어가면 찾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제가 찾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찾을 수가 없어서 이제 그때 다행히 이미지 그런 거 있을 때 이미지 파일로 저장을 해놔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증금은 환가에서 사라지는 대표적인 재산이고, 근데 가끔 있습니다. 가끔. 그렇죠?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가끔 있습니다. 그렇지만 옛날보다 대표적인 이제 반월세로, 그렇죠? 전해졌고, 그 다음에 면제재산을 초과하는 임대차 보증금도 대부분 또 배우자 내지 채무자 명의로 대출을 끼고 있어갖고 환가 실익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다음에 이제 상가임차보증, 이거 다음 시간에 하죠. 상가임차보증금. 오늘 일단 첫 시간으로 주택임대차보증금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 개인 파산 환가 사건 유의사항 일람표라 그래서 이제 관재인 내지 보조인이 꼼꼼하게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런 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조사를 하고 질문을 하고 기록을 보고, 그쵸? 그 다음에 추가 자료를 요구하고, 그쵸? 채권자 이의를 보고 끊임없이 주거에서 이제 문제될 만한, 이게 왜냐면 첫 관문이거든요. 처음에 쓰잖아요, 이거를. 채무자 처음으로 면담하고, 그쵸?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는 입력만 시키고 한 두 달 입력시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조금씩 조사를 해봐라 했을 때 의외로 그 경험이 많고 삶에 이제 오래 경험이 있는 분들은 변호사, 젊은 변호사보다 더 잘해야 되죠, 사실은. 뭐 법리적인 걸 떠나서 우리가 사실관계 조사하는 데 있어서는 짬밥이 높으신 분들이 더 잘해야 됩니다, 사실은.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개인파산 환가사건 유의사항 일람표 중에 주택임대차 보증금을 한번 회고 겸 공부하고 이번에 한번 다시 한번 머리에 입력을 해서 뭔가 빠진 게 있는지, 그쵸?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이제 상가임차 보증금 시간 나는 대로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